유권자의 의사들 다 어디로 갔습니까? 이런 것들이 하나도 버려지지 않은 채 국회 안에 들어갈 수 있으려면 결국은 비례성과 대표성이 확보되는 그런 선거제도가 마련이 돼야 됩니다.
궁극적인 통치자는 대통령도 국회의원도 아닌 시민이라는 것을 확인시키는 그런 선거제도 개혁이 이번에 기필코 일어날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해 가겠습니다.
이 검단 안단테 붕괴 사고에 있어서 가장 큰 책임을 져야 할 주체는 다름이 아니라 사업 발주자인 LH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전관 영입업체 자체를 그 출신 발주기관이 발주하는 사업에 대해서 입찰을 원천적으로 배제하지 않는다면 이런 일은 절대 바뀌지 않는다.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이 민간 의존도가 92%가 넘습니다. 따라서 수입이 되지 않는 곳에 민간에 강요할 수도 없는 것이죠. 이런 부분은 공공의료가 흡수해서 정부에서 이런 부분을 책임져야 되는 것입니다.
의사 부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18년째 동결된 3,000명의 의대 정원을 과감하게 풀어야 합니다.
겸직이라든가 이런 그 성실성을 저해하는 요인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의원들이 각성하고 보다 본질적인 의정활동을 위해서 힘써야 되는 게 아닌가.
어떤 방향으로든 지방의회 의원들의 권한도 좀 통제되거나 부동산 임대업이나 겸직을 통한 외부 수입은 좀 가능하면 제한하고 차단할 수 있는 방책들을 마련하자.
관피아라고 이제 흔히 말합니다마는 이 유관기관의 선후배들이 대를 이어서 자리를 차지하는 퇴직 고위 관료의 기득권 대물림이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법이 지금 상당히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 이렇게 예외를 많이 빼주고 할 바에는 현재 사실 뭐 공직자 윤리법이 있으나 마나 한 게 아닌가.
안녕하세요. 경실련 김성달 사무총장입니다. 바쁘신 일정 와중에도 이런 경실련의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경실련은 올해도 선거제도 개혁을 통한 정치개혁 또는 공직사회 감시, 민생 안정을 위한 다양한 활동들을 전개해 왔습니다. 내년 2024년 총선에서 국민을 위한 정치인들이 정치권으로 진입할 수 있도록 자질 없는 후보를 걸러내는 공천배제 운동을 경실련이 적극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이미 현역 의원들을 대상으로 한 어떤 자질 내역 또는 입법 성향 결과들을 저희들이 발표하고 있고 그 결과를 토대로 공천배제 운동을 진행해 가겠습니다. 또한 국민의 삶의 질을 저해시키는 문제를 찾아내서 실태를 좀 국민들께 알려드리고 대안을 제시해서 그것들이 정당 공약으로 채택되고 이후에 정책 개혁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적극적인 공약 검증 운동도 진행해 가겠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의 소중한 후원과 관심으로 가능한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경실련이 시민의 힘으로 바꾸겠습니다.